라라라라. 언니들 진짜 너무 귀엽죠? 진짜 미쳤어요. 안에가 초코랑 딸기로 되어 있는 정말 너무 맛있는 그런 케이크인데 오늘은 제가 약간 컨셉을 연말이나 크리스마스 하면 떠오르는 파자마 파티 같은 느낌으로 한번 저도 이 잠옷을 입어봤는데요. 언니들 아시겠지만 제가 또 키티 덕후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약간 자기 만족도가 너무 올라가는 그런 컨텐츠인 것 같아요. 요거 또 정말 귀여운 키티 호피 안경이 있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진짜 누가 봐도 키티 오타쿠 같은 느낌이라서 약간 거부감이 들 수도 있는데 아무튼 오늘 저 너무 신나는 날이기 때문에 한번 사진도 찍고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는 이렇게 또 크리스마스 연말 분위기 낭낭한 걸로 요 사이드 쪽에다가 꽂고 이렇게 우리 허니들도 나도 소원 하나씩 빌면서 하나, 둘, 셋! 으차차. 딸기 모자부터 먹고 싶거든요. 아까부터 계속 이놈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바로 먹어볼게요. 밑에 크림이랑 같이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너무 귀여워. 딸기가 왜 이렇게 맛있지? 확실히 겨울은 겨울인가 봐요. 딸기가 진짜 달다. 맛있어! 그리고 약간 뭔가 제가 한 번쯤 해보고 싶었던 로망 중에 하나가 케이크를 그냥 막 퍽퍽 퍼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자르지 않고 되는 대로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근데 지금 크림만 나오긴 했는데 크림이 달지가 않고 되게 뭔가 계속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맛? 그리고 이런 것들 좀 치울게요. 못 먹는 이런 장식품들. 본격적으로 먹방을 시작합니다. 완전 맛있어요. 진짜 약간 과일 케이크는 이 느끼하고 좀 질리는 맛을 좀 많이 잡아줘서 많이 먹을 수 있달까? 이게 그 성수에서 샀거든요. 성수에 버니타운이라는 그 카페인데 여기는 케이크가 전부 쌀 케이크래요. 약간 진짜 크긴 한데 한번 먹어보고 싶은 그런 욕구가.
많이 안 달아가지고 괜찮은데요? 맛있다. 제가 약간 먹방을 자주는 못하잖아요. 근데 가끔 이렇게 한 번씩 하면은 허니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도 되게 기쁘더라고요. 좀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허니들이 되게 꾸준하게 좀 자주 요청을 주셔가지고 저도 계속 뭔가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느낌? 디저트 먹방도 어머! 죄송해요. 빨리 일단 먹으면서 얘기를 하라는 뜻이겠죠? 진짜 오늘은 칼로리고 뭐고 신경 안 쓰고 행복하게 먹을 수 있을 때까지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초코랑 딸기의 궁합은 진짜 누가 만들었는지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우유도. 벌써 거의 반판을 클리어해버린. 약간 이 헬로키티 리본에 있는 이 초콜릿이 굉장히 크고 두껍거든요. 이거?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요? 사실 그렇게 맛있게 생기진 않았거든요. 이런 좀 초콜릿은? 그래도 궁금하니까. 약간 저는 색깔만 빨간색이고 초코 맛일 줄 알았는데 딸기맛 초콜릿이에요. 딸기맛 초콜릿. 근데 고급진 맛은 아니고 약간 불량식품 같은 맛인 초콜릿? 제가 오늘 사실 밥을 샐러드밖에 못 먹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배고픈 상태여서 케이크가 좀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런 좀 예쁘게 생긴 케이크는 크림치즈 베이스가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전부 다 생크림이거든요. 우유 생크림이라 가지고 크림치즈보다는 약간 덜 헤비한 착각? 당연히 둘 다 좀 엄청난 칼로리겠지만은.
이제 어느 정도 조금 배가 살짝 찼으니까 얘기를 조금 해보면 허니들은 일단 2024년 어떠셨나요? 이 연말만 되면 한 해를 돌아보게 되잖아요. 내가 어떻게 지냈나 하고 돌아보게 되는데 일단 저부터 살짝 말해보자면 일단 시간이 진짜 빨랐어요. 약간 역대급으로 2024년이 언제? 벌써 끝난다고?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사실 저는 좀 힘들기도 힘들었고 되게 감정 기복이 많이 심했던? 무기력했다가 다시 으쌰으쌰 했다가 다시 좌절하고 힘들었다가 다시 으쌰으쌰 했다가 이런 게 조금 많았던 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시간이 빨리 갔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정말 뭔가 생각보다 변화나 이뤄낸 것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올해가 그래도 나름 잘 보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내년은 더 잘 살아야겠다는 다짐도 하고 있고 그리고 뭔가 저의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조금 더 진지하게 많이 생각을 해봤던 것 같거든요. 사실 제가 유튜브를 좀 오래 꾸준히 하긴 했지만 유튜브만으로 이렇게 생계를 유지하기는 어렵단 말이에요. 왜냐면 프리랜서의 개념이잖아요. 프리랜서다 보니까 돈을 아예 못 버는 달이 연속으로 몇 개월 지속이 될 때도 있고 운이 좋게 조금 잘 버는 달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게 너무 좀 불안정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예전부터 좀 이 유튜브만 해서는 내가 좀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쇼핑몰을 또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올해는 유튜브는 이제 내가 편안하게 좀 하고 싶은 것들을 하면서 마음을 비우고 이 쇼핑몰을 굉장히 열심히 했거든요. 나름의 성과도 있고 사무실도 되게 엄청 조그만 사무실에서 혼자 하다가 지금은 그래도 복층에 나름 스튜디오도 갖추고 조금 무리를 하긴 했지만 좀 괜찮은 사무실로 옮겼고 이렇게 제가 그래도 나름 이뤄놓은 것들이 있는 해여가지고 되게 스스로 뿌듯하기도 하고 내년엔 더 더 성장해야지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유튜브는 저에게 있어서 절대 놓을 수 없는 저의 좀 힐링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허니들하고 가끔 뭐 먹방도 하고 재밌는 거 진짜 마음을 내려놨어요. 약간 조회수 집착이라든가 구독자 수를 더 늘려야지 뭔가 이런 느낌보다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허니들이 보고 싶은 거 보여주고 조금 더 편안하게 해야 내가 스트레스도 안 받고 오래 갈 수 있겠다 생각을 해서 앞으로도 유튜브는 저에게 있어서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해보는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저는 다양한 그런 사업적인 경험들을 많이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제가 생각보다 좀 야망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 뭔가 이 사업하는 걸 되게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 좋아하기도 하고 이 성과가 눈에 보이고 내가 하는 만큼 그런 것들이 조금 삶의 원동력이 되는 느낌? 근데 또 이런 말을 해서 되게 대단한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야망은 있는데 또 한편으론 겁도 많거든요. 두려움도 많고. 그래서 마음은 저기 멀리 엄청난 것까지 하고 싶은데 막상 현실이라는 걱정이 더 앞서서 이 괴리감이 또 커질 때 그때 또 약간 나는 왜 이렇게 마음만 앞서지? 실제로는 이렇게 뭔가 하지도 못하고 다 재기만 하고 있는데 그런 좀 또 그 격차가 벌어질 때 힘들어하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게 스스로 컨트롤하는 게 중요하다고 느끼고 있어요. 저도. 사람은 완벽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뭔가 배우고 깨닫고 다시 또 겸손해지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면서 또 많은 성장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뭔가 또 이런 얘기만 하면은 되게 사람이 너무 진지해져가지고 허니들이 듣기에 좀 따분하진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사실 저는 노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좀 많이 멀어졌거든요. 술 마신다던가 여행 간다던가 친구들을 만나는 것조차도 저는 되게 손에 꼽을 만큼 적단 말이에요. 약간 워커홀릭이 너무 강해가지고 거의 일만 하는데 많이 시간을 보내가지고 이 연말 되면 생각도 많아지고 이렇게 말도 많아지고 진지해지고 그렇답니다. 지금 헬로키티는요 거의 반쪼가리가 다 날라갔고요. 근데 제가 살면서 케이크를 이렇게 많이 먹어본 건 처음인데 저는 케이크가 약간 달아서 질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단 것보다도 약간 느끼해지는 것 같아요. 점점. 크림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약간 느끼해서 이제 못 먹겠는 그런 느낌? 그리고 또 이제 지금 약간 스타일링이 좀 영한 편이잖아요. 이렇게 키티도 막 좋아하고 귀여운 것들 좋아하고 이래가지고 신입 허니들은 제가 나이가 몇 살인지 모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제 내년이면 진짜 20 후반 중에 후반이라고 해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하나 말하고 싶은 게 있어요, 허니들. 지금 나이가 이제 28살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이제 28살이면 97년생이에요. 사실 저는 97년생이 아니고 빠른 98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서른에 다가갈수록 내가 꼭 빠른이라고 해서 나이를 하나씩 올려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왜냐하면 빠른 년생이 없어진 지도 오래되기도 했고 이게 되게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제 내 원래 나이로 살아가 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될까요, 허니들? 제가 내년에 29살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 너무너무 뭔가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제 원래 나이인 98년생으로 다시 한번 28살을 살아가 보는 게 어떨까 하고 허니들한테 한번 조심스럽게 선언을 해보려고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말을 하냐면 제 나무 위키가 또 있더라고요. 근데 보면 97년생으로 되어 있어요, 제 나이가. 근데 사실 저는 97년생이 아니거든요. 98년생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시는 허니분들 중에서 제 나무위키의 나이를 수정해줄 수 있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98년생이고요. 내년엔 다시 한번 28살을 아주 야무지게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케이크는 안 먹고 안에 있는 딸기만 그냥 파서 먹고 싶은 그런 심정이거든요. 과일은 뭔가 먹어도 안 질리는데 확실히 다른 것들은 좀 질려요. 딸기. 맛있다. 딸기가 너무 맛있어. 아이고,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근데 마무리하기 전에 조금 더 허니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제가 정말 진심으로 허니들한테 항상 너무 감사하다고, 너무너무 아끼고 소중하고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너무 저한테 있어서 큰 존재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진짜로. 사실 저라는 사람이 어쩔 때는 굉장히 작아질 때가 있거든요. 스스로. 약간 자책도 많이 하고 뭔가 되게 마음이 좁아질 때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우리 허니들이 써준 댓글이라던가 아니면 DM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다 보면서 정말 많은 힘을 얻어요. 그리고 또 영상을 찍기 어려울 때도 있거든요. 가끔. 뭔가 카메라를 켜고 얘기를 할 때가 살짝 또 버거운 그런 시기들이 있는데, 그럴 때 또 허니들이 써준 댓글들을 보면 뭔가 다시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달까? 저를 약간 좀 더 움직이게 하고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우리 허니들이기 때문에 항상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앞으로도 정말 잘 부탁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진짜 너무 행복하고 복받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2024년도 잘 마무리하고 2025년도 같이 함께 재밌고 말랑말랑한 영상들로 같이 행복하게 지내봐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안녕!